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네. 자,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으니 한 주인만 섬기라는 말씀인데, 그것이 가장 주안점이지만은, 그러나 여기에 섬기는 것과 사랑하는 것과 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깨달아야겠습니다. 섬기는 것이 무엇이며 사랑하는 것이 무엇이며 중히 여기는 것이 어떤 관계가 있는지. 자, 섬긴다는 말은 십계명 중에 2계명에 나옵니다. 그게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말이 나옵니다. 우상을 섬기지 마라. 또 그 앞에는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는 말도 나옵니다. 우상에게 절하지 마는, 절 안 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이며 우상을 섬기지 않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것이 뭐며 절하는 것이 뭔지 이 뜻을 알아야 우리가 그렇게 행할 수가 있습니다. 알지 못하는데, 뜻을 깨닫지 못하는데 어떻게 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먼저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나 읽을 때나 명철이 먼저 있어야 됩니다. 이 말 뜻을 먼저 깨달아 알아야 그 다음에 그 사람이 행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섬긴다는 말 단어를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섬긴다는 단어는 국어 사전에 보면 나와 있지만은, 그러나 성경이 가르치는 섬기는 것은 무엇을 가르치며 또 사랑하는 것은 무엇을 가르치며 또 중히 여기는 것은 무엇을 가르치는지 이것을 알아야 두 주인을 섬기지 마라 하는 그 뜻을 알 수가 있고 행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섬긴다는 말은 다른 말로 같은 비슷한 말로 동의어로 찾으면 알기 쉽습니다. 주인이 종이 주인을 섬기며 신하가 왕을 섬기며 백성이 왕을 섬기며 이럴 때 섭니다. 근데 그 집에 종이 있습니다. 그러면 주인을 어떻게 됩니까? 섬겨야 됩니다. 또 그 나라의 백성이 있습니다. 백성은 그 왕을 섬겨야 됩니다. 왜? 은혜의 기간이니까. 종은 주인이 돈을 주고 산 겁니다. 그러니까 종의 입장에서는 주인은 큰 은혜를 베푼 자요. 그래서 은혜를 받은 종은 그 주인을 위해서 다 살아야 돼요. 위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섬긴다는 것은 은혜 베푼 자를 위하여 사는 것이 섬기는 것이구나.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우리를 사랑했으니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야 되구나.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요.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것은 세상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었으니 세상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하는 것이 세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요 섬기는 뜻, 요것을 바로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그 뒤에 많은 것이 계속 섬기는 것과 연결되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깨닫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섬긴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사랑한다는 뜻이요, 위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많이 받았으니, 사랑을 받았으니 우리도 주님을 위해야 되고 우리는 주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래서 주님을 위한다는 말이나 주님을 섬긴다는 말이나 주님을 사랑한다는 말이나 같은 말입니다. 이 성경에 같은 것으로 글자는 달라도 그 이치는 같은 이치된 것을 바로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다 다른 것으로 생각해서 섬기는 것도 다른 것으로, 또 사랑하는 것도 위하는 것도 이 다른 것으로 여긴다면 서로 연결을 못 가집니다. 아, 같은 말이구나. 이치를 가지고 본다면 같은 말인 줄 알 수가 있고, 그냥 단어만 보면 다른 말입니다. 그래서 주인을 섬기라 이 말은 주인은 너를 값을 주고 사왔다. 많은 이 대가를 지불하고 산 것이 종이요. 그 종의 입장에서는 주인이 은인이요, 은혜 베푼 자요. 그러니까 이 종은 주인이 나를 큰 값을 주고 사왔기 때문에 나는 주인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주인을 사랑해야 되겠다. 주인을 위하여 사는 것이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위하여 사는 것이나 사랑하는 것이나 같은 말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섬기는 말이나 섬긴다는 것 전부 같은 말인데, 이렇게 같은 것을 여기지 못하면 성경을 볼 때마다 아, 이거는 섬기는 거 상관이 없다. 아, 이거는 사랑하는 거하고 상관이 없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원하노라 할 때 그 기쁘시게 하는 것은 주를 위하는 것입니다. 주를 사랑하는 것이요. 주를 섬기는 것이라. 그래서 이 십계명 중에 2계명에 속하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라 그 말이에요. 우상을 섬기지 마라. 우상은 세상을 가르치고 세상을 위하여 살지 마라. 세상을 위하여 살지 마라. 세상을 섬기지 마라. 이것이 세상을 사랑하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자, 여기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어떻게 했습니까? 섬기지 못할 것이니 한 주인만 섬기지 두 주인을 동시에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그 사람은 세상도 나에게 많은 것을 주었으니 난 세상도 섬기고 나는 하나님도 섬기고, 이 두 주인이라고 했죠. 세상이 내게 은혜 베푸었으니까 내 주인이다. 세상이 내게 필요한 것을 다 주니까 세상은 나의 주인이다. 하나님도 내게 필요한 은혜 주었으니 하나님도 나의 주인이다. 나는 그 둘 다 섬겨야 되겠다. 그래서 이 꾀가 많은 사람들은 둘을 섬기면 세상도 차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도 받겠고 받으려고 하는 그런 장꾀를 부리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말아라. 그거는 불가능하다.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 한 주인을 섬길 때 다해서 한 주인을 섬겨야 되지. 한 주인을 다해서 섬기는데 나머지가 어디 있다고 그거 가지고 또 그거 가지고 또 다른 주인도 섬길 수 있단 말이냐. 그래서 섬긴다는 그 자체에 그 벌써 위반이 되어버립니다. 섬긴다는 것은 다해서 그를 위하는 것이요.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요. 하나님 사랑도 다해서 하고 사람 사랑도 다해서 해라 그랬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다해서 사랑하고 이웃도 내 몸처럼 다해서 사랑해라 했지. 이 사랑의 이 본질적인 그 의미는 조금만 사랑하고 일부는 사랑하고 일부는 사랑하지 않고 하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섬기는 것이나 위하는 것이나 사랑하는 것은 다해서 사랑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겸하여 사랑할 수는 없는 겁니다. 이것도 조금 자기를 들여서 사랑하고 그 나머지 좀 빼놓고 그를 사랑하는 것, 사랑하지 않는 그들 조금 빼놓고 그걸 가지고 다른 것도 사랑하고. 하나님은 이것을 간교라 그럽니다. 간교라. 다른 말로 하면 음행이라 그럽니다. 뱀이 간교해서 음행하도록 만든 겁니다. 너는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지만 이 세상도 사랑해야 되지 않느냐? 이 세상을 좀 사랑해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본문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요. 주인은 섬기어 살아야 된다. 위하여 살아야 된다. 주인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 이거 다른 말로 주인을 사랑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 주인을 미워하며 사랑하거나, 사랑의 반대 미움합니까? 이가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한 주인만 섬기고, 또 두 주인을 사랑하지 못할 것이니 한 주인만 사랑하고, 그 말입니다. 또 두 주인을 위하지 못할 것이니 한 주인만 위하고, 두 주인을 기쁘시게 못할 것이니 한 주인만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라. 자, 여기서 이제는 섬기는 것과 위하는 것과 사랑한다는 것은 은혜 받은 자가 은혜를 준 자를 감사해서 그를 대우하는 것을 가르쳐서 이것을 섬긴다, 사랑한다, 위한다, 기쁘시게 한다. 그렇게 표시했습니다. 그럼 다른 말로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섬기는 것을 다른 말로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성경을 이렇게 이치로 깨달아 나가지 못하면 이 성경 전체를 하나로 붙들지를 못합니다. 이 말씀은 다른 말씀이고 이 말씀은 다른 말씀이고 이게 다 같은 말씀인데 같은 것을 같은 것으로 알지 못하면 서로 연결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섬기는 것은 종이 주인의 은혜를 생각해서 그 섬긴다가 있고 위하는다가 있고 사랑한다가 있고 그 주인을 기쁘시게 한다가 있고 그것이 섬기는 것인데 다른 말로 우리에게 또 가르친 게 있습니다. 그걸 경건이라 그럽니다. 경건. 경건은 원래 단어적으로 본다면 그냥 총 공경하여 주인을 공경하여 엄숙한 마음을 가지는 보통 그런 것을 보통 경건이라 보통 그렇게 하는 건데 엄숙한 마음이 아니라 실제로는 그를 위하는 마음입니다. 그를 위하는 그 마음을 가지는 것이 경건이라. 그러니까 여기에 섬기는 것이나 위하는 것이나 사랑하는 것이나 경건이나 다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경건함과 거룩함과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할 때 그 경건이나 고넬료가 백부장, 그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가 첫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복음을 받은 자가 고넬료입니다. 고넬료를 보면 경건하고 의로운 자라 그랬고, 또 아기 예수를 영접한 시므온이 그도 경건함과 또 의로운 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건이라는 것은 우리가 해석을 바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십계명의 2계명 중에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그 섬김이라는 그 뜻이라. 이것을 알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는 이것을 특별히 종말에 대한 지혜에서 요 경건에 대한 정의를 바로 해주었습니다. 경건에 대한 정의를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 그것이 경건생활이라. 하나님을 사랑하여 사는 것이 경건생활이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경건생활이라. 그러니까 경건이라는 것은 이런 것이 경건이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마지막 그날에는 어떻게 된다습니까? 우리는 떠나든지 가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그날의 심판의 기준이 그겁니다. 그 중심을 첫째 봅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는 중심을 가졌느냐, 주를 위하는 중심을 가졌느냐, 주님을 진정 사랑하는 은혜에 감사해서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졌느냐, 주를 섬기는 그 마음을 가졌느냐, 그 말이에요. 그걸 가지고 첫째 심판합니다. 그러니까 이 경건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또 경건이 되어야만 그 사람이 거룩한 생활도 하고, 경건이 되어야만 그 사람이 의로운 생활을 합니다. 이 두 가지 거룩하고 의로운 이 생활을, 다른 말로 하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아라, 그런 생활을 하게 됩니다. 경건함이 없으면 그 사람은 거룩한 생활도 못하고 의로운 생활도 못합니다. 이 두 법칙에 따라서 해야 되는데 이 두 법칙을 버려버립니다. 그래서 경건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경건은 섬기는 것이라, 사랑하는 것이라, 여기 본문에 또 위하는 것이라, 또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원하노라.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경건에 대해서 바로 알면, 아, 고넬료가 경건한 것은 이것을 말하구나. 그 중심이 항상 주를 위하는 그 중심을 가지고 고넬료가 그 사람들에게 구원을 위하는 그 일을 했구나. 그게 의로움인데 사람들에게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 이것이 의로움이구나 알게 됩니다. 또 시몬도 그 거룩과 의를 가진 자라 할 때 그는 주를 위하는 그 중심을 가진 경건을 가졌고 사람을 위하는 그 의로움을 가졌구나. 이것이 곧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이구나. 그것이 경건과 의입니다. 이게 우리가 베드로후서 3장의 종말에 대한 지혜는 경건함과 의에 거하는 바 그랬습니다. 의에 거하는 바. 그래서 우리가 첫째 이것이 무슨 뜻인지 알아야 그것이 내게 이루어지도록 힘을 쓰는데, 이걸 바로 깨닫지를 못하면 그냥 단어만 뜻만 알지 그 생활은 못합니다. 우리는 생활로 사람이 변화되는 거고 하나님 생활하도록 원하는 것이지 단어의 뜻을 아는 것이 그것이 구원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단어의 뜻을 통하여 또 그 다음에 하나님 뜻을 알고 뜻을 아는 것을 행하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거룩한 행실이라 그랬습니다. 거룩이 뭔지 아는 것이 구원되는 것이 아니고 거룩한 행실을 해야 됩니다. 의의 행실을 해야 됩니다. 경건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 경건은 연습을 해라. 경건 연습이라 그랬습니다. 경건 연습을 해라 이 말은 실제로 현실에서 주를 위하는 이 연습을 자꾸 해라 그 말이에요. 이 일에도 주를 위하고 주님 위하는 그 중심을 가지는 것부터 먼저 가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연습을 해라. 연습. 연습 안 하고 그 사람이 숙달될 수는 없습니다. 연습을 자꾸 할 때 그 사람이 변화가 되고 그 사람으로 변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경건 연습이 우리에게 많은 유익이 있다. 뭐 의의 연습도 해야 되고 거룩의 연습도 해야 되고 해야 되지만은 경건 연습이 제일 먼저니까, 그 중심이니까 그 사람의 중심을 말하고 마음을 말하고 그 사람의 목적을 말하고 동기를 말하기 때문에 그 연습을 제일 먼저 해라는 것을 가지고 경건 연습해라. 그래서 주를 위하는 그 중심 가지는 그 연습해라. 주를 사랑하는 그 연습해라.
주님 사랑함으로 모든 일을 하는 그 연습해라. 주님 사랑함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이웃 사랑은 열심히 하는데, 복음운동은 열심히 하는데 그 속에 도둑놈 같은 심보 가지고 그 복음운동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심보를 가지고 복음운동하니 전부 자기 위하여, 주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땅에 있는 명예나 지위나 이런 걸 위하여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경건을 먼저 가져야 되죠. 주를 위하는 중심을 가지고. 왕을 세울 때도 하나님께서 중심부터 본다 했습니다. 왜? 그 왕노릇 잘한다고 너 열심히 해도 너 위하여 해봐야 그거는 신앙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하고 상관이 없다. 열심히 한다고 그것이 다가 아니고 중심이 먼저고 그 다음에 열심은 그 다음이라. 악을 향하여 열심을 행해봐야, 악을 가지고 열심히 행해봐야 그 열심은 그거 사망으로 가는 열심이지. 그러니까 이 중심은 다른 말로 선이라고도 합니다. 그 사람의 중심이 오랜데 마음이 동기가 바로 되는 그것 갖다가 선한 생활이라. 하나님에 대한 그 중심이 말하는 겁니다. 그 선이라 그러고 은은 사람에 대한 그 행위를 말합니다. 그 선도 가져야 되고 악도 있어야 됩니다. 선을 먼저 가져야 되고 하나님에 대한 그 중심. 자, 하나님의 중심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중심. 경건은 첫 번째 하나님에 대한 중심입니다. 두 번째 중심이 뭐냐? 여기는 기록이 되지 않았지만은 또 그것도 함께 알아야 됩니다. 10계명 중에 2계명에 보면 우상을 섬기지 마라. 세상을 사랑하는 위하는 그 중심을 가지지 말아라. 했을 뿐만 아니라 우상을 또 뭐하지 말아 했습니까? 경배하지 말아라 그랬습니까? 경배하지 말아라. 절하지 말아라. 절한다는 말은 그를 항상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을 가르쳐서 절한다 그럽니다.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 세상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을 그것을 가르쳐서 우상에게 경배한다, 우상에게 절한다 그러고, 하나님에게 경배한다 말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을 가르쳐서 하나님을 경배한다.
그럽니다. 하나님께 절한다 그러면 주 너의 하나님에게만 경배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다. 이 예수님 마귀와 싸워 이길 때도 그랬지 않습니까? 너 나에게 경배라니까 이 천하만국 다 줄 테니까 이러니까 예수님이 오직 주 너의 하나님만 경배하라 하셨다. 그 어디 나옵니까? 다른 데 여러 군데 나오지만은 이 계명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상을 경배하지 말란 말은 하나님만 경배하란 말이에요. 하나님만 하는 것이 어디에 나옵니까? 그 뒤에 보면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너희가 우상을 경배하고 우상을 섬기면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질투란 말은 다른 것은 일체 하지 마라. 요만큼이라도 하면 내가 질투가 난다. 하나님만 경배하라는 뜻이에요. 이게 질투하는 하나님이란 말은 하나님만 경배하라는 뜻이요. 하나님만 섬기라는 뜻이요. 두 주인을 섬기려고 설치지 말아라. 이것도 섬기고 저것도 섬기고 이것도 경배하고 저것도 경배하는 일을 하지 말라는 것이 이 계명에 질투하는 하나님인저 그랬단 말이에요. 두 주인을 섬기려고 하는 그런 일을 하지 말아라. 주 너의 하나님만, 오직 주 너의 하나님만 경배하라 하셨다. 그러니까 내가 너에게는 경배를 못한다. 하나님도 경배하고, 하나님 경배하지 마라 했느냐? 하나님 경배해라. 그리고 일부는 나를 위해서도 나를 경배해라. 내게도 절해라. 마귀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만 경배해라. 다른 것을 일부를 너가 경배하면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그거는 그 죄가 3, 4대까지 이르고 1000대까지 이른다. 그 죄가 너는 3, 4대까지 그 죄의 값을 영원토록 받고 그 죄의 값이 내게, 너에게만 아니라 내 자손 3, 4대까지 그도 죄인이 된다. 그러니 너희들은 우상을 섬기지 말고 우상을 경배하지 말아라. 오늘 경배, 섬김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주를 위하여 삽시다. 주를 위하는 그 마음, 그 중심, 주를 기쁘시게 하는 그 중심, 주를 사랑하는 그 중심, 또 그걸 경건이라 그러는데 이런 중심으로 살고 또 다른 중심이 하나 뭐 있다 했습니까? 경배하는 중심. 항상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 중심 가지고 살아라. 여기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를 중히 여기거나 저를 경히 여김이라. 중하게 여긴다 말은 그를 의지하고 바라본다는 뜻이요. 그의 크심만 바라보고 그의 크심만 바라보는 경배한다는 뜻입니다. 이 두 중심을 가지라. 그것이 십계명 중에 2계명 아닙니까? 우상을 경배하지 말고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말은 두 중심을 하나님에게만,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경배해라 그런 뜻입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